뭐 한 에피소드를 딱 골라가지고 반복해서 보는 방법이 있고, 이제 한 시즌을 골라가지고 이 시즌을 반복해서 보는 방법이 있고, 혹시 내가 이제 좀 다양한 방법으로 해봤는데 나는 아직까지 큰 효과를 느끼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이제 미드를 보다 보면요, 어, 어떻게 미드를 보는 게 가장 효과가 좋을지 이 방법에 대해서 좀 궁금해질 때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미드를 보는 방법이 굉장히 다양하잖아요. 뭐 한 에피소드를 딱 골라가지고 반복해서 보는 방법이 있고, 아니면 이제 한 시즌을 골라가지고 이 시즌을 반복해서 보는 방법이 있고, 그냥 한 미드를 골라가지고 이 미드만 죽어라 정주행을 하는 그런 또 방법이 있고, 되게 보는 방법이 다양하잖아요. 그래서 그런지 그 중에서 그러면 어떤 방법이 가장 효과가 있을지 또 궁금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거든요. 자, 제가 생각했을 때는요, 이 수많은 방법들이 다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뭐 에피소드를 반복하는 것도 좋고 시즌을 반복하는 것도 좋고 뭐 다 좋은데, 중요한 거는 이 방법 간의 효과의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즉, 방법은 어떻게 보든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자, 그러면 뭐가 중요하냐면요, 어, 양이 중요해요. 그러니까 어떤 방법이 가장 많은 양을 볼 수 있는지가 저는 중요한 것 같거든요. 어떤 방법이 있는데 이게 가장 효과가 좋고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해볼게요. 근데 나는 이 방법대로 하면 못 하겠는 거예요. 질릴 수도 있고 뭐 너무 복잡할 수도 있고 해가지고 내가 이제 꾸준히 못 하겠는 거예요. 그러면 아무리 효과가 있어도 나한테는 의미가 없는 그런 방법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보다 덜 효율적이고 좀 덜 효과적이어도 내가 재밌고 내가 오랫동안 할 수 있으면 그게 나한테 의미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방법을 고르실 때 어차피 효과의 차이는 크게 없으니까 어, 내가 오랫동안 내가 재밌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해보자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어, 고르는데 조금 더 수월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자, 그래서 저는 어떤 방법을 골랐냐면 그냥 보고 싶은 거를 보고 싶은 만큼 보자 를 방법으로 골랐어요. 그 자체가 저한테는 방법이었거든요. 뭔가 딱 정해놓고 본 게 아니라 그냥 그때그때 제가 보고 싶은 거를 봤거든요. 그렇게 보다 보니까 질리지 않게 오랫동안 볼 수 있었고, 또 오랫동안 보니까 엄청나게 많은 양을 볼 수 있었어요. 그래서 그 양이 채워지면서 결국에는 효과를 제가 많이 봤었거든요. 그래서 혹시 내가 이제 좀 다양한 방법으로 해봤는데 나는 아직까지 큰 효과를 느끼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 어, 내가 그 방법으로 충분히 했었는지, 충분한 양을 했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고, 그렇지 않았다면 이 방법이 과연 오랫동안 하기에 적합한 방법인지 또 한번 다시 살펴봐 주셨으면 좋겠어요. 내가 좀 꾸준히 오랫동안 해주실 수 있는 방법을 찾아가지고 이제 그 양을 채워서 이번에는 꼭 효과를 보셨으면 좋겠어요.